나이가 들면서 친구가 필요 없다고 느끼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선순위 변화. 나이가 들면서 일, 가정, 개인적인 목표와 같은 새로운 책임이 생기면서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져요. 사회적 활동보다 개인적인 삶의 안정을 더 우선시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친구의 중요성이 줄어듭니다. 가치관과 관심사의 변화. 나이가 들수록 개인의 가치관과 인생에 대한 관점이 변화합니다. 기존의 친구들과 이러한 변화가 맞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죠. 이로 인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도 더 어려워집니다. 시간과 에너지의 한계. 성인이 되면서 생업과 가족 등으로 인해 시간을 쪼개 써야 하는 상황이 많아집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에너지를 친구 관계에 많이 투자하지 않으며 이는 새로운 친구를 만들거나 유지하는 데 소홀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깊고 의미 있는 소수의 관계 유지. 나이가 들면서 많은 친구보다는 적은 수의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더 선호하게 됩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보다는 이미 형성된 몇몇 신뢰 있는 관계를 중심으로 더 깊이 있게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나이가 들면서 친구가 필요 없다고 느끼거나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친구가 전혀 필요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친구의 형태와 역할이 변화한다고 볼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